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.
예, 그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. 예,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음, 음.
인사하세요.
소개해줘. 멋있게 좀 나 소개해줘야지.
뭐, 뭐?
어. 아, 그냥, 그냥 해줘. 아, 일단 소개해줘.
가지가지, 아이고, 참.
어? 나 요즘 여기저기서 부르는 거 몰라? 몸값 비싸. 나 되게 핫해.
예, 핫한 건 인정합니다.
오빠.
근데 싸!
비쌀걸?
저렴하지. 예, 지나온 행적들이.
행자.
음, 어쨌든 모셨습니다.
어, 이제 해줘.
요즘 핫하신 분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주 뜨거운 엠비님.
안녕하십니까. 뜨거운 남자 엠비입니다. 너네, 그러다 나한테 딘다. <laughs> 아, 참.
아이고, 참.
나 조만간 입장 표명하려고.
뭐, 그러시든가요.
내가 지금 막 핫하기 때문에.
정치 보복 어쩌고 뭐 그러시겠지 뭐. 뻔하게.
명언집 같은 거 좀 찾아볼까? 어? 뭐 멋있는 말 같은 거. 한번 남겨야지, 이번 판에. 어?
뭐 그거 해요.
어.
정권은 짧고 악행은 길다.
정권이 짧았다고 생각해?
아,
<laughs> 오 년이 한 오백 년 같다 생각 안 해봤나?
할 것 같네.
그지?
예, 나는 아유, 백 년이 꿀려.
<laughs> 사백 년.
아이고, 꿀려 꿀려.
꿀. 그 다시 해도 괜찮아. <laughs> 사백.
백 년이 꿀려.
그러니까 <laughs> 기분 나쁘다는 거 아니야. 꿀려, 꿀이 너 꿀이 꿀이 한 거지 뭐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, 어쨌든 내가 이겼어.
좋아요.
재밌으면 된 거지 뭐. 늘 이기잖아 나는.
그래서 그만큼 더 많으시잖아, 악행이.
응. 그런 식으로 몰아가시면 안 됩니다. 우리 측근들이 이미 예고했듯이 자꾸 나한테 이래 하는 것은 이게 이제 가만히 넘길 수준은 지난 것 같다. 뭐 더 이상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 없다. 응? 그래, 해대도 너무한다. 응?
뭐가요?
나한테 이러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.
아, 그러니까 그게 뭔데, 뭘 당하셨는데.
지금 이렇게 막, 응?
해도 해도 너무한 건 엠비님 시절의 일들 아닙니까?
아, 나, 나 때 했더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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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왔는데, 뭐.
아, 별거 다 나왔지 뭘. 사이버 사령부 댓글 공작을 엠비님이 직접 지시했다는 얘기도 나왔고, 응?
어머머! 그게 나왔구나?
근데 그거 말고도 너무 많아가지고, 응?
그거 봐. 그렇게 하는 거야. 내가 늘 얘기하잖아. 싸구려 하나만 치잖아? 눈에 확 띈다. 그러나, 싸구려 큰 걸로 다 여러 개 동시다발로 치면은, 이 사람들이 헷갈려해.
너 왜 이렇게 피...
응?
하긴 이 포커스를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몰라갖고 그냥
그렇지, 그거지. 직접 지시한 그것도 되게 큰 건데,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했더니, 저기서 또 한 개 빵 터지고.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했더니, 여기서 또 딴 게 또 빵 터지고. 응?
극우 언론, 극우 논개 키워준 얘기도 나왔고
아파트 팀장 누군지 알지?
그 사람이더라.
그러니까.
어.
어쩐지 종일 편파방송에서 보수 논객으로 잘 나오더라고.
토론하다가 또 지 분에 못 이겨 뛰쳐나가게 됐잖아, 방송 중에. <laughs>
아이고 진짜 나라 돈으로 깜도 안 되는 구구단체 애들 많이 키웠어.
애들 놀았지 뭐.
근데 보면은 이 확실히 이 나라의 여론을 장악해버리겠다는 완벽한 플랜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응, 음. 지지님, 나 꼼꼼해.
예. 아유, 그럼, 음, 인정합니다.
띄엄띄엄 보면 안 돼, 나를. 집중력 있어, 내가.
언론 먹고 이 밉보인 사람들 찍어 누르고 여론 조작하고 아주 그냥 그 대국민 심리전에 총력을 기울였던 오만 가지 흔적들이 그냥.
그치. 나는 국군의 날 행사 갈 적마다 있잖아. 마음 한켠에 늘 허전했다. 아, 이 자리에, 이 자리에 정작 있어야 될 부대, 댓글 부대가 없구나.
아이고.
정말 든든한 나의 댓글 부대는 댓글 부대가 사회를 안 하는구나. 응?
그냥 적성에 맞게 저기 구구 인터넷 커뮤니티 운영자나 하시지 그랬어요.
키보드 딱 들고 쫙, 응? 잘했을 거야, 나.
응, 그럼.
아, 체질에는 잘 맞아.
그러니까 괜히 어울리지도 않는 큰 자리, 큰 일을 맡아가지고는.
<laughs> 어. 아, 배고프다. 뭘 얘기를 길게 해. 밥 먹으러 가야지. 응.
오늘은 뭐 드셔?
뭐 먹을지 모르겠는데 내 돈으로는 안 먹을 거야.
그렇게 짜다며.
머리를 막 털면 뭐가 떨어져?
비듬.
난 소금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<laughs>
어떻게 가시는 길에 소금 뿌려드릴까요?
그건 재수없는 사람한테 뿌리는 거지. 불길해, 그런 거 하면은. 어? 저리 가! 오지마! 에이, 저리! 그렇게 뿌리는 거지. 난 아니야.
알아요. 응, 응.
알아? 어.
지난 구 년이 참 불길하긴 했지, 이 나라에.
불길. 누가 뽑으래? <laughs> 참나. 아, 뽑아라, 그래. 어쩔 수 없는 거 갖고 뭘 그래. 가서 문이나 열어. 나를 좀 모셔봐.
엠비님이 여세요.
나 핫한 남자. 저절로 열려, 여기는.
나는 뒤따라갑니다.
저절로 열려.
응.
봐, 열리잖아.
자동. 어서오세요.
어, 그, 소리 안 들어. 다시 한번 해줘. 이 문이 무슨 문?
자동문인가?
자댕문.
자, 아, 자댕문.
음, 자댕문인 줄 알았네. 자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그, 나는 그래도 이 최근에 엠비님이 좀 걱정거리도 많으셔가지고, 이 뭔가 지난 날들에 대한 반성과 후회도 그나마 좀 그래도 조금쯤은 하지 않을까.
어. 내가?
그 엊그저께도 기무사 가서 테니스 쳤어요?
나 거기 원래 이 주마다 한 번씩 가가지고, 저, 응? 쳐줘야 돼.
역시, 아이고.
그래야 풀려, 내 몸이.
거길 누구 맘대로 그렇게 들어갑니까?
내 맘.
안 되죠. 지금 그냥 민간인이세요.
아이, 나 엠비인데?
근데 없어.
엠비는 다 할 수 있어. 있어.
없어.
뭐가 문제인데? 왜, 왜들 이래, 갑자기? 왜, 왜 이래? 왜? 응? 다 나 댓글로 한번 맞고 싶어? 응? 세훈이한테 까만 도장 한번 찍힐래? 너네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경제 안 살려준다?
어?
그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하시구나.
어, 불안해.
그냥 헛소리를 하시네.
우리가 이런 어떤 정치 보복의 사슬을 끊어야 돼. 지금이 딱 좋을 때. 지금 끊으면 딱 돼. 끊는 게 표가 나잖아. 어? 전직에 대한 예우와 존경. 제발 좀 플리즈. 어? 정신을 좀 차려. 왜들 그래 사람들이.
그 전직에 대한 예우와 존경이 엠비님 입에서 나오면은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그 노통님 서거와 관련해서 대국민 심리전 펼치게 한 보고서도 나왔어요.
이상해졌어. 안 어울리지? <laughs> 뭐 토할 것 같아?
개인 비리로 몰고 가라 등등등. 그런 걸 보면 진짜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선을 넘었고, 응?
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여기 응?
이야기되어 있는 게 있어가지고 가야 되겠다. 아.
그렇게 영혼까지도 능욕을 할 정도로 악행을 저질렀으면서, 응?
그리고 그걸 그대로 갖다가 자한당이 그 짓거리 또 시작했잖아 지금.
그 짓거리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되지 않을까 하는, 응?
<laughs> 에. 하는 뭐 오늘 이상해?
그런,
오늘 왜 그래? 아니 저거 이미지 세탁을 하려고 그래. 그만해 그런 거. 세트 플레이 같이 놀았으면서 왜 그래? 왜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? 응?
아니 다른 게 아니라 난 요즘 그 엠비 시절 행적들 보면은 새삼 입이 쩍쩍 벌어져가지고, 응?
쩍! 그 버릇 입 다무시고 합!
쩍! 안 당해집니다.
합주기가 됩시다. 합.
안 당해져 쩍! 하고
왜 카메라 욕심 있어? 왜 개그 시절이 그리워? 갑자기 왜 그래? 안 한 짓을 해. 카메라 있으니까.
쩍! 노래 소개하세요.
안 왔다고. <laughs> 남진? 뜨거운 것이 좋아. 내 노래구만.
쩍! 쩍!
아, 그만.
나는짐이다. 그래, 어서 와. 들어와서 앉고. 어, 얼굴 왜 그래? 뭐 고민 있어?
저 고민이 있을 때 더 여성스럽죠.
군대 동기 느낌 나.
군대 동, 아 진짜 선배는 저예요.
자식 힘내. 네.
군걸 제가 먼저 들어왔는데 진짜 거봐요 이제 형, 아 진짜 정말
그걸 인정. 형, 고민 얘기해줘. 남자답게 해줘. 알았어. 장난 안 칠게. 얘기해봐. 뭔데 고민이. 얘기해봐.
제가 참 많이 생각해봤는데요.
응.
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
누가?
자한당 되게 고민돼요.
아, 확 온다.
그죠?
우린 같은 고민을 갖고 있었어. 반갑다, 친구야. 어?
저도요.
반가운데 우리 리듬 한번 탈까?
타요.
시작. 반갑구만.
반갑구만.
반가워요.
반가워요. 아, 좋다.
못담시 왜 와이 어쩌니 어째서 어? 왜 고민인지 세세히 얘기를 안 해도 알겠어. 왜 때로 저렇게 저 지경까지 가나.
그러니까요.
몹시 안타깝고 어?
어떤 그 아픈 사람들을 그냥 구경만 하면서 치료해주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랄까?
그런 기분인지. 아우, 이런 박애주의자 같으니라고 그냥.
심지어 예전에는 웃기기라도 했잖아요.
그러니까 난 그게 제일 안 됐어. 이제는 뭐 웃기지도 못해요.
아, 거기서 어느 정도는 웃겨줘야 우리도 그거를 빗대가지고 무슨 풍자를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.
아깝지.
아깝죠.
코미디가 아까운 기분이 들게끔 하는 것도 일종의 능력 아닐까?
아니, 그런 능력은 개나 줘야지.
개가 받겠니?
아.
개무시지 그거는. 어?
어쨌든 지금 본인들 집권했던 시절에 오만 가지 국기문란 증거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판인데도,
심지어 노통임금님 특검하자고.
아우, 진짜 참.
게다가 국정원이 노통님 이용해가지고 백성들 상대로 여론몰이 심리전 펼쳤다는 보고서까지 남은 그날.
아, 그러니까요.
근데 그걸 지금 또 꺼내잖아. 그렇게 그 짓거리로 물타기하고 프레임 짜서 악랄하게 장사해 먹었던 걸 또 해, 이 타이밍에.
이게 그래서 헛소리도 어느 정도여야지 맞상대를, 맞상대를 할 텐데.
어.
아.
그러니까 오죽하면 네가 맞생대라고 그러겠니. 진짜 이해가 가요. 그렇다고 생대를 안 할, 아니, 아니 상대를 안 할 수도 없잖아. 헛소리가 안 끝나니까. 어?
그러면 눈에는 눈, 헛소리엔 헛소리 아닐까요? 저쪽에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면 우리는 그냥 우액!
그건 너무 고급져.
아, 이게 고급져요?
어.
우액!
저쪽이 너무 싸니까 니께 비싸 보여.
어, 거 봐요. 그래서 이게 고민이라니까요. 아무거나 막 던져도 저쪽보다 더 가치 있어 보이면 이게 무슨 개그가 늘겠냐고, 이게.
아, 고민다 진짜.
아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냥 외면할까?
너 길 가다가 누가 누구를 괴롭히고 있는 걸 봤을 때, 아, 나는 성숙한 시민이니까 여기서 눈을 질끈 감을 테, 이러면 편티?
예.
어?
그러네요. 더 걸리네요.
거짓말을 반복듯이 하고 잘못된 일인 걸 알면서도 계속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내비둘 때 편해?
제 성격상 그런 건 패대기를 쳐야 편하긴 한데.
어? 그러니까 내가 널 아는데
아, 성격을 너무 죽였네, 그동안. 아.
내 경험도 얘기해줬잖아. 어릴 때 동네 깡패가 지가 잘못해놓고 지승질 난다고 지나가는 애를 어? 나를 갖다가 막 팰라 그러길래 내가 그랬지. 잠깐만요. 우리 차분해집시다. 제가 시한수를 퍼드릴게요.
어?
하면서 귓구멍에다 대고 내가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.
그랬더니요?
그랬더니 날 끌고 가서 팼어. 까마귀들 모여있는 곳으로 질질 끌고 가가지고.
거봐, 아이고.
그때 알았지. 나쁜 거를 좋게 대해주면은 나쁜 것들은 아하 하고 오히려 나를 더 패더라. 어?
아무튼 저 많이 고민했는데 이제는 어떡할까요? 보낼까?
그치. 참 사람은 만날 때가 있으면 헤어질 때도 있고 정당도 그렇지 않겠냐?
이제 웃기는데 써먹기도 힘들어졌고 아쉽네. 웃겨주기라도 좀 하지. 응?
오랫동안 지겨웠던 구 년의 부역자 아요.
뭐 노래를. 가라! 호이 가라! 호이! 호이!
이제는 조정이 필요해.
안녕!
조정이에요.
안녕!
참새와 헛소합이
예.
예, 핫한 건 인정합니다.
그것 봐.
근데 싸.
비쌀걸?
저렴하지. 지나온 행적들이.
행자,
음, 어쨌든 모셨습니다.
어, 이제 해줘.
요즘 핫하신 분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주 뜨거운 엠비님.
안녕하십니까. 뜨거운 남자 엠비입니다. 너네, 그러다 나한테 딘다. <laughs> 아, 참.
아이고, 참.
나 조만간 입장 표명하려고.
뭐, 그러시든가요.
내가 지금 막 핫하기 때문에.
정치 보복 어쩌고 뭐 그러시겠지 뭐. 뻔하게.
명언집 같은 거 좀 찾아볼까? 어? 뭐 멋있는 말 같은 거. 한번 남겨야지, 이번 판에. 응?
뭐 그거 해요.
응.
정권은 짧고 악행은 길다.
정권이 짧았다고 생각해?
아,
<laughs> 오 년이 한 오백 년 같다 생각 안 해봤나?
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.
예. 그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. 예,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음, 음.
인사하세요.
소개해줘. 멋있게 좀 나 소개해줘야지.
뭐, 뭐?
어. 아, 그냥, 그냥 해줘. 아, 일단 소개해줘.
가지가지, 아이고, 참.
어? 나 요즘 여기저기서 부르는 거 몰라? 몸값 비싸. 나 되게 핫해.
할 것 같네.
그지?
예, 나는, 아유, 백년이 꿀려.
<laughs> 사백 년.
아이고, 꿀려, 꿀려.
그 다시 해도 괜찮아. <laughs> 사백.
백년이 꿀려.
그러니까 <laughs> 기분 나쁘다는 거 아니야. 꿀려, 꿀이 너 꿀이 꿀이 한 거지 뭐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, 어쨌든 내가 이겼어.
좋아요.
재밌으면 된 거지 뭐. 늘 이기잖아 나는.
그래서 그만큼 더 많으시잖아, 악행이.
응. 그런 식으로 몰아가시면 안 됩니다. 우리 측근들이 이미 예고했듯이 자꾸 나한테 이래 하는 것은 이게 이제 가만히 넘길 수준은 지난 것 같다. 뭐 더 이상 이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 없다. 응? 그래, 해대도 너무한다. 응?
뭐가요?
나한테 이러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.
아, 그러니까 그게 뭔데, 뭘 당하셨는데.
지금 이렇게 막, 응?
해도 해도 너무한 건 엠비님 시절의 일들 아닙니까?
아, 나, 나 때 했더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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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왔는데, 뭐.
아, 별거 다 나왔지 뭘. 사이버 사령부 댓글 공작을 엠비님이 직접 지시했다는 얘기도 나왔고, 응?
어머머! 그게 나왔구나?
근데 그거 말고도 너무 많아가지고, 응?
그거 봐. 그렇게 하는 거야. 내가 늘 얘기하잖아. 싸구려 하나만 치잖아? 눈에 확 띈다. 그러나, 싸구려 큰 걸로 다 여러 개 동시다발로 치면은, 이 사람들이 헷갈려해.
또 왜 이렇게 피...
응?
하긴 이 포커스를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몰라갖고 그냥.
그렇지, 그거지. 직접 지시한 그것도 되게 큰 건데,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했더니, 저기서 또 한 개 빵 터지고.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했더니, 여기서 또 딴 게 또 빵 터지고.
응?
극우 언론, 극우 논객 키워준 얘기도 나왔고.
아파트 팀장 누군지 알지?
그 사람이더라.
그러니까. <laughs> 어.
어쩐지 종일 편파 방송에서 보수 논객으로 잘 나오더라고.
토론하다가 또 지 분에 못 이겨 뛰쳐나가게 됐잖아, 방송 중에. <laughs>
아이고 진짜 나라 돈으로 깜도 안 되는 극우단체 애들 많이 키웠어.
애들 놀았지 뭐.
근데 보면은 이 확실히 이 나라의 여론을 장악해버리겠다는 완벽한 플랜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.
응, 응. 지지님, 나 꼼꼼해.
예. 아유, 그럼 음, 인정합니다.
땜땜 보면 안 돼, 나를. 집중력 있어, 내가.
언론 먹고 이 밉보인 사람들 찍어 누르고 여론 조작하고 아주 그냥 그 대국민 심리전에 총력을 기울였던 오만 가지 흔적들이 그냥.
그렇지. 나는 국군의 날 행사 갈 적마다.